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 전진건설 로봇을 살펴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전진건설 로봇이 시초가, 그치, 상장 당시에 이 시초가를 여러분들 뭐였습니까? 그죠? 돌파를 했습니다. 자, 거래 대금이 서서히 늘어나고 있어요. 서서히 늘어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자, 우리가 자, 이렇게 N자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을 했고, 이 채널 안에서 지금 전진건설 로봇이 지지와 저항을 받으면서 완벽한 여러분들 N자 파동을 만들고 있어요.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 지금 내가 당장 팔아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진건설 로봇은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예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뭘 확인을 해야 되냐면, 자, 포인트가 있어요. 자, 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여러분도 항상 살펴봐야 됩니다. 기관과 외국인 수급을 살펴보는 부분과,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이걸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하게 되면은, 자, 많은 변동성이 있습니다. 그죠? 많은 변동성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 자, 상승 근거 있죠. 상승 근거 요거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을 활용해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진행하는 부분을 가져가야 되는데, 사실상 이제 주식을 처음 하게 되시거나 하시게 되면 순간 여러분들 욕심이 생깁니다. 이 일확천금을 본인도 모르게 여러분들 노리게 되는데, 자, 이런 마음가짐을 여러분들 조금 내려놓으셔야 돼요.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정말 내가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끌고 가겠다. 그죠? 이 수익률이 몇 프로예요? 거의 한 97%입니다. 요 저점 대비 고점까지 수익률이 약 한 97% 나와요. 여기까지 97%인데, 자, 이거를 여러분들 다 먹겠다 하다가는 요 여러분들 이 캔들 보이시죠? 이 하락 흐름, 요거 여러분들 버티기 힘들어요. 왜? 이걸 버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 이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떠한 이 준비도 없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한다. 그럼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게 됩니다. 즉, 아무리 좋은 기업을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이 지지와 저항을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그죠? 좋아질 수가 없어요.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거 전진건설 로봇 언제 팔면 될까요? 하시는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죠? 자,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을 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게 여러분들 높게 되면은, 자, 어떻게 됩니까? 요때부터는 여러분들 분할 매도 관점이, 이때는 여러분들 신규 매수가 아니라 분할 매도 관점입니다. 이때는 여러분들 신규 매수하는 것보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 지켜봐야 돼요. 왜? 이게 나오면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 살짝 보였지만, 그죠? 이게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이 현재 이 구간에서는 요 형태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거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요거 설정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자리가 나오면 이때부터 여러분들 뭘 한다? 분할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분할 매도.
이거 차트에 여러분들 녹여놓으면 되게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되게 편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뭐다? 그죠? 내가 수익을 보고 있을 때 여러분들 잘 파셔야지 그 수익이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여러분들 계좌는 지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올라갈 땐 기분 좋다가 내려가면 또 수익금 다 빠지면 어때요? 기분이 안 좋죠. 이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특히 전진건설 로봇은 좋습니다. 테마도 있고 좋아요. 테마도 있고 좋은데 중요한 거는, 그죠? 이런 여러분도 호재가 있어도, 그죠? 이런 호재가 있어도 내가 팔 때 잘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테마성 종목들은 변동성이 심합니다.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하는 거 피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그죠? 보조지표를 여러분들 활용하셔도 됩니다. 이걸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주식 투자를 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더 갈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은 말씀드리면 더 갑니다, 여러분들. 더 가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 지금 제 지표에 설정되어 있는 부분 있죠? 그죠? 요때는 이제 뭐예요? 매수할 시기입니다. 분할 매수할 시기예요. 자, 요때는 뭐예요? 그죠? 분할 매도할 시기입니다. 분할 매도할 시기예요. 이거 아직 안 떴죠? 아직 팔 때가 아니란 겁니다. 그죠? 요거 뜨면 여러분들 분할 매도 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 좋아요만 해주셔도 무료로 좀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벌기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예요. 지표명이 뭔지, 그 다음에 이 지표 조건 설정 값이 어떻게 되는지 요대로만 여러분들 설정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차트에 녹여 놓으세요. 그럼 여러분들 살 때와 팔 때 명확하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전진건설 로봇 아직 여러분들 매도할 때는 아니다. 매도할 때는 아니고, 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 자, 우리 여러분들이 주가가 빠지면서 돌려줄 때 있죠. 돌려주면서 이제 강하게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줄 때는 항상 21선 이동평균선에 대한 지지를 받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하세요. 반드시 체크하시고 요거 활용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차트에 녹여가지고 이거 내가 지금 사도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사면 안 되는 자리인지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인지 명확하게 여러분들 차트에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지표 여러분들 꼭 받으셔가지고 설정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자, 이 지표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100만원 1억 벌기 충분히 가능해요. 100만원 1억 벌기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한 파동이 얼마예요? 상승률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 고점에서 여기 몸통까지 여러분들 자, 45%입니다. 그죠? 45% 상승이에요. 자, 우리가 평균적으로 종목당 여러분들 한 욕심 안 부리고 30% 수익, 그죠? 충분히 여러분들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요거 활용하시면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인데 추가적으로 요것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요 화살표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고, 자, 여러분들이 100만원 1억을 어떻게 벌 수 있느냐, 그죠? 자, 우리가 복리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자, 초기 금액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하시고요. 복리 횟수를 20번 하시고, 그 다음에 종목당 요 한 파동이 45% 나왔죠. 45% 필요 없고, 자, 우리는 30%, 그죠? 30%로 20번 여러분들 진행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죠? 총 여러분들 내 재산이 1억 9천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 다 하실 필요 없고 여기까지만 하셔도, 그죠? 또는 이 15부터 여러분들 요 구간까지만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몇 프로예요? 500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 하다 보면 제가 뭐가 발생한다 그랬죠? 그죠? 순간 욕심, 일확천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욕심이 들기 때문에 이런 것만 조심하면 돼요. 이런 것만. 자, 우리 보조지표 받아보실 분들은 자, 요거 영상 하단에 준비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냥 여러분들 영상 하단 보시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 뭐예요? 더보기란이 있어요. 설명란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여러분들 보조지표 설정받는 방법이 있고요. 자, 구독자분들 위한 무료 제공도 있습니다. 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텔레그램 자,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자, 많은 분들이 지금 같이 참여를 하고 있죠. 그죠? 뭐 따봉 뭐 오케이, 따봉, 따봉 많이 나오죠. 그죠? 자, 여기 100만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11월 13일 날 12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손절, 그죠? 그리고 수익 이렇게 가져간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여러분들 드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한글과 컴퓨터, 그죠? 제가 이거 언제 드렸습니까? 봅시다. 요 날짜 나오죠? 13일 날 드렸죠? 그죠? 19,600원 이하 매수 관점이라고 했고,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 그쵸? 19,600원, 그쵸? 요 매도 신호, 그죠? 매도 신호 오늘 다 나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오전 9시 34분 23,800원 이상 전량 매도, 그쵸? 자, 어제도 제가 매도 신호 드렸죠? 23,400원 이상 절반 매도 두 번 나눠서 여러분들 진행을 했고, 투명하게 제가 운영을 하기 때문에 진행된 부분은 다 엑셀로 여러분들 이미지 만들어서 여러분들 캡처로 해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100만원 가지고 1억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혼자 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내용대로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같이 함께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전진건설 로봇은 여러분들 그대로 두고요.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프로젝트 참여한 부분, 이거는 100만원만 있으면 돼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전진건설 로봇은 아직 팔 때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언제 팔아야 되냐 고민하지 마시고 지표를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십시오. 이거 뭐 전진건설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볼까요? 자, 삼화전자, 그죠? 바닥 잡고 여러분들 돌려주고 있죠. 바닥 잡고 여러분들 돌리고, TIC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자, 바닥 잡고 여러분들 또 바닥 잡고 여러분들 돌리고, 바닥 잡고 돌리고. 자, 여기도 똑같아요. 바닥 잡고 돌리고, 바닥 잡고 돌리고, 또 뭐가 있어요?
그래서 바닥 잡고 여러분들, 자, 신호 뜨고 여러분들 강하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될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주식을 했으면 수익을 봐야겠죠. 그죠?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직관적으로 우리가 좀 매수해야 될 자리에 대해서 확인하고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만큼 여러분들 좋은 내용이 없어요. 자, 이것 뜨고 여러분들 눌러줬잖아요. 이것 뜨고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눌러줬어요. 그죠? 그리고 20일 근처에서 돌려주죠. 뭐 이 주가에 대한 변동성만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만 잘 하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한데 그 가능성을 여러분들, 그쵸, 높이려면 여러분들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진건설 로봇에 대해서 자, 잘 파시고, 그죠? 잘 파시고 또 이제 잘 사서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되겠고, 자, 이 100만원으로 1억 벌기 여러분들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그죠? 함께 하실 분들은 뭘 하면 된다? 뭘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영상 하단 더보기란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영상 하단에 이 제목 밑에 여러분들 더보기란이 있으니까 요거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는 꼭 수익 좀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전진건설 로봇 지금 현재 상단에 여러분들 저항점이 없죠? 그쵸? 저항이 없습니다. 얼만큼 더 갈지 모르기 때문에 요 신호 여러분들 반드시 등록하시고 차트에 여러분들 옮겨 놓으시고, 요거는 이제 핸드폰에도 여러분들 똑같이 적용이 가능해요. 아시겠죠? 수치만 제대로 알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자, 그리고 주식 시장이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최근 시장 흐름 보면 환율 오르고 막 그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요런 신호가 뜨면 여러분들 상승한다는 거. 그래서 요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보여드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빨리 눈치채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내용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면서 저 무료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이 종목들의 여러분들 공통점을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 공통점이 뭐냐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이 급등하기 전에 나타난 이 신호인데, 이게 여러분들 오늘 핵심이에요. 이미 가족방에 참여하신 분들은 자, 이 신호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방 안에서, 그죠? 이 방 안에서 영상으로 제가 제작을 해드렸던 부분인데, 최근에 이 텔레그램 방을 이용할 수 없는 분들께서 따로 요청을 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공유된 건지 영상 한번 보도록 하고, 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제갈량입니다. 됐는지 안 됐는지 여러분들 검색을 한번 해봐야 돼요. 자, 수식 검증. 자, 이 뜨죠. 그럼 여기 이거를, 그쵸? 제가 설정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렸어요. 그쵸? 알려드렸는데 제 차트를 보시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따로 요청하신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써보신 분들은 매우 만족스럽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오늘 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만 이 신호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이 신호가 뜨면 급등을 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자, 이 신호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각 기업마다 각 종목마다 여러분들 세력이 존재한다. 그렇죠? 세력들은 항상 급등 전 어떠한 포인트를 만들어요. 그 포인트가 확인되면 급등하는 현상이 나오는데 그 포인트를 제가 시각화하기 위해서 만든 신호입니다. 오늘 이 신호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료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료가 아니라 여러분들 쉽게 설정하시라고, 그죠? 영상으로 여러분들 제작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세력 급등 매수 신호 만들기 있죠? 자, 볼게요. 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시청 꺼주시면 됩니다. 저는 찾아가지고 제가 이거 만든 수식이 만들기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그죠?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이거 하나면 여러분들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주식 여러분들 어렵게 어렵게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뭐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뭐 기업에 대한 부분을 다 파악을 한 게 맞지만, 이렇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이 신호만 보고 여러분 들어가도 성공 확률이 여러분들 90% 이상이에요. 아시겠죠? 자, 실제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종목마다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BHI가 신호가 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한 상승을 만들어 갔습니다. 몇 프로 상승했을까요, 여러분들? 자, 48% 상승을 했죠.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급등하는 종목들 아무거나 한번 찾아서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G2파워도 있네요. G2파워 한번 볼까요? 자, G2파워가 여러분들, 그죠? 신호가 뜨고 나서 급등. 오늘 몇 프로 상승했으면 26% 그죠? 상승을 했고요. 뭐 다른 것도 볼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입니다. 얘도 신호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을, 단기간에 급등을 했잖아요. 요거는 여러분들 장 초반에 뜨거나 장 중반에 뜨거나 장 막판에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신호가 보인다, 막 종목 검색하다 신호가 보인다, 그럼 여러분들 사시면 되는 거예요. 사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YG 플러스입니다. YG 플러스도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네요. 그죠? 아미코젠입니다. 아미코젠도 신호 뜨고 여러분들 상승 나왔고 오늘 또 신호가 떴네요. 자, 요거는 코퍼스 코리아입니다. 신호 뜨고 나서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죠. 단기적으로 몇 프로가 상승했을까요? 63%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못 먹어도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먹어도 한 40에서 50% 정도는 3일 만에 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신호다. 그래서 세력들을 여러분들께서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세력들이 여러분들 주가를 들어올리기 직전에 나타나는 이 신호, 그죠? 이 포인트를 잡은 신호예요. 자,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희 채널 여러분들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서 채널이 번성하게끔만 도와주시면 돼요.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 한시적입니다. 당장 내일부터 공유 못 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가져가실 분들, 자, 빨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3394-5599번으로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자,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수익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요걸 남겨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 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010-3394-5999번 여러분들 수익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고 나면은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하시는 게 매우 편하실 거예요. 그죠? 매우 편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요 내용, 이 영상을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뭐 한다? 그죠? 이거 설정하셔서 앞으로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인들도 매우 만족하고 있고요. 특히 이 우리 가족방에 참여하신 이 많은 분들께서도 매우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여러분들 많은 영상 보시더라도 이런 신호는 처음 보셨을 거예요. 저는 수십 가지 여러분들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여기 안에 영상 안에 다 나와 있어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시장이 어렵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 방법대로 하느냐 마느냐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 한시적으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3394-5999 599번으로 여러분들 자, 수익이라고 남겨주시고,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성공 투자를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